문재인 전 대통령은 2018년 남북 정상회담 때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으로부터 풍산개를 받았습니다. 관리 문제를 놓고 문 전 대통령 측이 이 대통령실 반대 때문에 아직도 근거 규정이 마련되지 않아 반환할 수밖에 없다고 하자 대통령실은 사실과 다르다며 반박하고 나섰습니다.
위대한 용도자 김종일 동지께서 김대중 대통령에게 우리나라에서 예로부터 유명한 풍산개 원종 한 쌍을 선물로 주시었습니다.
당시 풍산군을 찾으신 위대한 수령님들께서는 풍산개는 매우 유명한 개라고 하시며 그 원종을 잘 보존하고 널리 번식시킬 때 대하여 교시하시고 그를 위한 국가적 조치와 함께 기술적인 문제들도 하나하나 다 가르쳐 주셨습니다.